와, 오늘은 보쌈이에요. 보쌈, 보쌈, 한 보쌈 하실 거예요. 그러시든가 말든가요. 아, 보쌈 비주얼링이 장난 없다 이거. 이야, 어제 먹던 홍어. 짜라라라 시작해 볼게요. 헤이! 안녕하세요. 우주대스타 한라봉. 왜 한라봉이냐? 한라봉의 달콤한 맛과 시큼한 맛과 귤과는 다른 차별화된 한라봉 하태봉. 그래서 팁인 거예요. 이야, 오늘 또, 자, 저, 좀 그만 좀 해라 좀. 아, 진짜. 아우, 이게 맨날 이렇게 먹고 살 안 찐 게 나오고. 살 안 찌는 이유가 이게 하루에 한 끼 먹는다니까. 보쌈을 직접 이렇게 블링블링하게 삶아 주셨어요. 이거, 이거 한, 이거 한 돌입니까?
어, 한 돈이지.
아, 진짜 럭셔리요. 판타스틱해요. 아우, 또 한 쌈을 또 드시고, 예, 한번 제가 감상평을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우, 그 다정한 부부 먹방 보면은 뭐 먹기만 하고 끝나는데 뭐 조회수가 막 그렇게 되는데, 내 방송은 이렇게 하면 조회수 한 이백은 나오면 자 다행히 감사한 거예요. 조회수 이백이 나오면요, 한 달에 저한테 오천 원이 입금이 돼요, 여러분들한테. 아, 이게 이게 더 안 봐주겠다고 할 필요도 없고요. 어차피 다 구독자는 누구든 계속 유입이 되고 있고, 저는 뭐 신경 안 쓰려고요. 제, 제 스타일입니다. 내 스타일이야, 하태봉 내 스타일이야, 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래서 인생은 있잖아요, 다른 사람 신경 쓰고 막 다른 멋있는 유튜버, 막 잘 나가는 유튜버 뭐 이렇게 다 경쟁해봐야 그 무의미하다는 걸 알았어. 야, 오늘 또 큰 깨달음이. 어차피 연예인들은 그냥 방송 한번 올리면은 막 십만에 가를 거를 우리 일반인이 똑같은 거 올리잖아요. 백 건도 안 봐. 그래서 막 좌절해가지고 막 더 자극적인 컨텐츠 만들고 어떻게든 여자 그 섭외하고 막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기본을 지키고. 야, 이거, 이거 어리굴 좀 되게 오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음, 그거 잘라야 돼. 너무 커.
요거를 넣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음, 다져야 되네.
적당 크기로 그냥 이렇게 썰어서 새우젓 대신에.
응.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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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라고 이게?
밴댕이.
밴댕이 소갈딱지잖아. 밴댕이 소갈딱지처럼 내가 어떻게 떠보겠다. 안 떠요, 안 떠.
써갖고 마늘.
장인의 이게, 이게 먹을 때 집중하니까 목이 안 아파, 먹을 때는.
한 쌈 드실까이? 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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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키든가 말든가.
응? 사투리 되고 있어.
음, 음, 음. 야,
이게 미역국 그쪽으로 가져가.
음?
미역국 가져가라고.
어우, 미역국도 엄청 맛있어 보인다. 음, 아, 음. 어, 야, 맛, 맛이, 맛이 있네. 음. 음. 아, 역시 국물 있어야 돼. 와.
맞아. 국물이 없으니까 영 허전해.
아우, 생일상도 아닌데 무슨 또 생일상을 먹는 것 같아. 음. 어우, 진짜, 샤, 미역국이 아주 그냥 시원시원한 게 아주 그냥, 아우, 속이 확 풀리네. 소주를 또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이것 때문에. 아, 참. 그, 이런 사람들 있잖아. 너 어디서 내 얘기하지 마라. 응? 너 절대 어디서 내 얘기하지 마라. 이런 사람 치고 솔직히 괜찮은 사람 못 본 것 같아. 자기도 말끝마다 자기 어디서 내 얘기하지 마라. 자꾸 가끔 이러는데 그거는 이제 이상한 얘기, 그, 그런 뭐, 어, 너무 이쁘다고만 하고 다니지 마라 이런 거고, 그건 상관없고.
자기가 하도 쓰던 말 하니까 이렇게.
<laughs> 그냥 이런 사람 있잖아. 얘, 너 어디서 내 얘기하고 다니지 마라. 갑자기 실컷 얘기하다가
어, 어.
그럼 뭐야 그게. 죄가 많다는 거 아니면 캥기는 게 있는 거야. 갱기 스테 스테 알아서 들으세요. 일부러 나왔어. 갱기 스테 스테. 갱, 갱기고 싶다 이거야.
갱기요 바렌시오 갈라테. <laughs> 쇼, 쇼 굿.
음.
아, 이제 왼손도 자주 써보려고. 이게 왼손 오른손 같이 써야지 머리가 좋아진대.
음.
음.
아, 수육 진짜 맛있다, 그지?
어.
응?
수육이 왜 이렇게 잘 구웠어? 잘 삶았네.
음, 너무 부드러워.
음. 수육이, 어, 난 퍽퍽할 줄 알았어요. 퍽퍽해 보이는데, 아, 이 당귀 이게 뭐야 이거 이런 거 먹으면 상이, 향신료가 엄청나. 모든
이게 내가 좋아하는
모든 모든 역시 쌈은 모든 쌈을 사야지. 모든 쌈 얼마 안 비싸. 마늘을 꼭 드셔야지. 마늘 마늘 하자. 그래. 그러니까 이어나가자면 하여튼 어디서 내 얘기 꼭 하지 마라 이런 사람들은 거진 이단이, 종교로 말하면 이단이 맞고요. 음. 너는 꼭 여기서 배운 거를 어디서 누설하지 말아라 이러면 뭐예요?
뻥쟁이.
어? <laughs> 여기서 배운 거를 어디서 가르치지 마. 왜? 말도 안 되는 걸 가르쳤다 이거지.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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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우, 왔어, 한라면. 어우, 어우, 칵테일 만들어 볼까? 음. 대충 넣어, 대충 이렇게 반반 넣고. 막걸리는 안 돼. 막걸리는 약간 이상하다. 말아, 이렇게. 아, 왔어, 딸라봉.
새우.
아, 왔어, 쇼맨. 위대한 쇼맨이 하태봉이라고 하더라고. 아, 고추?
음.
고추, 마늘.
됐어.
Desperado, walk up to see you. 뭐 이런 노래 있잖아.
딱 하나 넣고 싸고 그래.
아, 너무 잘 익었어.
어우, 튀잖아.
엄마의 갓김치가, 응? 엄마의 갓김치가 아주 그냥 갓파더처럼 아주 잘 익었어. 그것도 뭔 얘기야. 내 얘기 잘 안 들어. 그냥 자, 태국에서 방송 듣고 나 라면 먹자, 우리 떡볶이나 먹자 이러고 내, 내 얘기 안 듣는 거 다 알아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뭐 하나 재밌으면 그냥 이렇게 그러고 이제 막 뭐야, 목소리가 제가 이제 막 이렇게 막 확실한 목소리가 아니다 보니까 아, 어, 이렇게 맛있는 보쌈 나 처음 먹어봐. 이거 배달시켜서 이런 보쌈 없어.
음, 진짜.
보쌈집 차려야겠다.
뭐 된장하고 커피밖에 안 넣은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랑 이게 한 몇 분 남았어? 이게 되게 중요해.
시간은 한 오십 분?
너무 삶아도 안 돼.
음,
너무 삶으면 또 떡져. 야, 고기 유분이 빠지거든.
어,
그지? 고기 유분 빠지면은,
입 삶고 담배 잎이잖아, 잎.
아, 이걸로 삼합 먹을 생각을 못 하고 있었어요. 내가, 씨, 와, 뭐같이 말이야.
음, 내가 삼합 대신 그거 삶은 거라니까.
이게 또 따지자고 삼합을 까먹고, 진짜 어제 먹었던 삼합 또.
어, 이제 갓김치 먹어도 돼. 왜냐면 고기가 간이 이제 없으니까.
아니, 갓김치가 비싸지 않아, 이거?
갓김치?
이 갓이 별로 안 난다며.
뭐 안 나와, 많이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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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떡도 너무 맛있어요. 뭔 떡이 이렇게.
음,
꿀떡인가?
음, 꿀떡.
아, 앞에 들어오니까 계피, 계피 냄새가 나.
음, 아, 딱 좋아요.
이 설, 설탕이.
네, 계피 좋아져요.
어우, 너무 맛있는 떡이야, 이거. 어우,
시나몬.
달달하니 아주 그냥.
음,
정섭 기사가 저 식도염이 있대.
음?
식도염. 오늘 위내시경 받았는데.
음,
그러니까 내가 그 은근히 그 시- 뭔가 걱정되더라고. 이제 밥을 많이 안 먹고 계속
음.
먹자마자 일하고. 그게 또 빨리 먹고.
빈속에 힘든 일을 하니까 먹고 위산이 위로 올라와서 역류.
음. 그것도 이제 스트레스성 그런 걸 수도 있고. 근데 계속 그거, 그거 하다 보면 식도가 약간 이제 녹은 거지. 이제 그 식도에 그 뭐라고 하지?
음.
염이 생긴 거지.
위산 때문에 위산이 자꾸 올라와서.
음. 근데 요즘 현대인들이 그 식도염이 많아. 회선도 많고. 그래서 조기에 잡았다고 하더라고. 이제 위 내시경 하다 이제
음,
위는 이상이 없는데 이제 위에서 역류되면서 이제 식도에 염증이 생겼다 이거지.
음. 일도 너무 열심히 해서 일을 막 하고 그러면 이제 거스 올라오잖아.
그러니까 이제 의사 선생은 이제 밥을 뭐 밥을 먹고 원래 한두 시간 쉬어줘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밥이 소화가 안 되면서 자꾸 거기 식도를 가격을 했다 이거죠.
응, 그러니까.
여태까지 이제 요즘 그렇게 심하게 요즘 이제 그냥 밥을 먹고 이제 한 삼십 분씩 쉬더라고.
쉬고 빈속으로 오래 있어도 안 돼.
그래서 빈속으로 계속 배고파도 참고 일하고 이것도 안 좋아.
그리고 산이 막 위로 역류하고. 빨리빨리 짧게 짧게 해야지. 그렇게 길면 지루해서 안 봐. 누가 말하다 말고 그래. 재미없다 그랬지.
아, 재밌던데? 뭐 하나 또 터져 갑자기 이러다가. 오늘의 명언은 어디 가서 내 얘기하지 마라. 이런 사람 절대 사귀지 마세요. 이런 사람 있어요. 어디 가서 내 얘기 다 하고 다녀도 돼. 응? 나는 뭐 네가 걱정이다. <laughs> 다 얘기하고 다녀도 말도 안 하고요. 그냥 그런 사람들은요. 누가 다 말하고 다녀요. 너무 멋있으니까. 너무 너무 잘난 사람은요. 그런 사람은요. 얘기하지 말래도 얘기하고 다니잖아요. 너 얘기 꼭 내 얘기 꼭 하고 다니지 마라 이런 사람 치고는 어디 가서 얘기를 안 할 사람이에요. <laughs> 오늘 핵심 그거였어요. 근데 고민하니까 어디 가서 내 얘기하지 마라 이런 사람 치고 좋은 사람이 있나? 없었던 것 같은 기억이 나가지고. 근데 그렇습니다. 이런 친구 사귀지 마라. 이렇게 하고요. 내일 봬요. 사랑해요. <laughs>
내일 쉬잖아.
아, 나 저 내일 쉬어요. 저 없어요. 안녕.